안녕하세요. 저는 전기전자 컴퓨터공학부 송영민 교수님 연구실의 허세연입니다. 오늘 저는 복사냉각기를 올린 태양전지의 냉각 효과 검증이라는 주제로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태양전지는 잘 아시다시피 하나의 거대한 피엔 정션으로 태양전지 내부에 빛이 들어오면 electron hole pair가 생성되고 태양전지 내부의 전계에 의해 electron hole pair가 분리되어 흐르게 됩니다. 즉, 빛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바꿔주는 소자를 말합니다. 태양전지의 효율은 태양전지를 사용하는 전체 시스템의 cost를 결정한다는 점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따라서 태양전지의 효율을 높이기 위해 많은 연구가 진행 중이며 표면 반사를 줄이는 anti-reflective coating 연구, 빛을 가두는 light trapping 연구, 그리고 band gap이 다른 반도체를 접합하여 사용하는 multi-junction solar cell 연구 등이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이렇게 효율을 높이더라도 태양전지의 온도가 올라가면 효율이 떨어집니다. 따라서 태양전지를 냉각하는 것 또한 굉장히 중요합니다. 태양전지를 냉각하기 위해 냉각수를 흘려 냉각하는 active cooling 방식, 전도성이 높은 물질을 부착하여 열을 빼내는 heat sink 방식, 그리고 복사냉각 방식 등이 있습니다. 그중 복사냉각은 크기가 작으면서 에너지를 사용하지 않고도 냉각이 가능하기 때문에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열 전달 원리인 전도, 대류, 복사. 그중 복사는 매질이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지구와 우주 간 열 교환을 가능하게 합니다. 만약 삼 켈빈인 우주로 삼백 켈빈인 지구의 열을 빼낼 수 있다면 굉장히 효과적인 냉각이 가능할 것입니다. 그러나 지구에서 우주로 열을 빼내기 위해서는 지구 대기를 통과해야 합니다. 다음은 지구 대기의 투과율 스펙트럼을 보여줍니다. 보시다시피 팔에서 십삼 마이크로 영역에서 투과율이 굉장히 높은 구간이 존재하는데, 이는 삼백 켈빈인 지구의 blackbody radiation curve의 피크와 우연히 일치합니다. 따라서 이 영역에서 열을 방출할 수 있다면 지구 대기의 방해를 받지 않고 지구에서 우주로 열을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수동 복사 냉각기란 팔에서 십삼 마이크로 영역에서 열을 효과적으로 방출하여 온도를 낮출 수 있는 소자를 뜻합니다. 저는 multi-junction solar cell에 패턴된 glass를 올려 냉각과 빛을 가두는 효과를 동시에 수행하는 구조를 생각했습니다. 먼저 glass에 패턴이 있으면 패턴이 없는 것 대비 빛을 잘 가둬 열 방출을 잘할 수 있으며, Glass 자체의 reflective index로 인한 anti-reflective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먼저 태양광 영역에서 빛을 잘 가두는지 다음과 같은 실험 setup을 구성하였고, 각도가 기울어졌을 때 회절로 인해 glass에 패턴이 있는 경우 빛을 잘 가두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열 방출을 잘 하는지 실제 샘플을 측정하여 앞장의 시뮬레이션 결과와 거의 똑같은 열 방출 스펙트럼을 얻었습니다. 이렇게 특성이 최적화된 구조를 태양전지만 있는 경우, glass를 태양전지에 올린 경우, 패턴된 glass를 태양전지에 올린 경우 세 가지에 대한 측정 setup을 구성하였습니다. 실제 온도 측정 결과에서 보시면 패턴이 있는 glass를 올린 태양전지 샘플의 온도가 가장 낮고 전압도 가장 높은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반복된 측정에서도 그 결과가 유지됨을 확인했습니다. 감사합니다.